네, 오늘 다섯 번째 강의는 바로 파트보랑 총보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그 악보를 사보하고 이제 사보할 때 이제 간단하게 어떻게 그 악보를 그리는지에 대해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Sibelius 파일 내에서 어떻게 파일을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그다음에 악보를 어떻게 세부적으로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해 강의를 했다면, 이번부터는 이제 연주자들한테 어떻게 악보를 좀 더 보기 편하게 바꿔서 보내줄 수 있는지, 뽑을 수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지난 시간과는 다르게 조금 한 좀 짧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시작할 거는요, 제가 이번 십구 년도 일월 정도에 제가 만든 악보인데요. 이 악보 역시 PhotoScore로 그린 악보고요. <clears throat> 이제 PhotoScore로 그린 다음에 제가 Sibelius로 세부적인 사항들을 다 수정한 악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파트보로 들어가서 일일이 수정하는 작업하고 그 다음에 총보를, 보기 좋은 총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거의 다 파트보가 수정이 되어 있긴 할 텐데요. 피콜로의 파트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보 들어가는 방법은 피콜로 아무거나 하나 누른 다음에 마디를 하나 누른 다음에 W를 누르면 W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파트보에 접근이 됩니다. W 다시 누르면 총보로 넘어가고요. 파트보로 넘어가는데, 자, 이제 이 파트보를 봤을 때 지금 어느 정도 되어 있긴 하지만 <clears throat> 수정할 사항들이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조금 수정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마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게 뭐 지금 여긴 좀 여유롭죠? 근데 아까 보니까 자, 이 마디가 네 마디는 좀 넓게 돼 있잖아요. 이 넓게 돼 있는 거라, 아, 일단 이거 먼저 할게요. 여기 겉에 전체 마진, 그러니까 전체 여백을 조절을 먼저 해줘야, 해줘야 되는데, 레이아웃 들어가서 마진 해서 대부분 스탠다드로 돼 있을 텐데 narrow로 바꿔주세요. Narrow로 바꿔주면 그만큼 한 페이지에 많은 마디수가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스태프 사이즈, 이거 얘기하는 건 음표 크기인데요. 파트보는 한 칠 밀리미터 정도면 크, 어, 잘 보이고요. 그럼 총보는 한 오 점 오에서 육 정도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그 지휘자용 같은 게 한눈에 보여야 되기 때문에 너무 큰 것보다는 그래도 한눈에 보이도록 악보를 그리되, 그래서 너무 작게 그리면 안 보이니까 그 점 고려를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보통 하는 거는 뭐냐면요. 컨트롤 A를 누른 다음에 전체가 다 클릭되고 optimize를 해줍니다. 그러면 본인, 어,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줘요. 그 상태에서 이제 세부적인 작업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한 마디, 예, 제가 만약에 이 정, 이 칠 마디까지 한 줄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 Make into System을 누르면 이렇게 한 줄로 올라갑니다. 자, 만약에 팔 마디까지 하고 싶다. 팔 마디까지 하나 Make into System 이러면 이쪽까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이 정도까지 하고 싶다. 그럼 Make into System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또 제가 봤을 때 넉넉하게 이렇게 하면 들어갈 것 같고, 얘는 한 이 정도 Make into System 전체가 Make into System. 자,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이제 Make into System 말고 제가 여기까지 한 페이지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여기까지 누른 다음에 Make into Page 누르면 이렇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clears throat> page turn에 유의를 해줘야 돼요. 지금 이게 쪽수상으로 여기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오른쪽에 나 있는 거 보니까 이제 page turn 하는 곳인데 마디수가 좀 쉬는 마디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뭐 사실 굳이 아까처럼 이걸 페이지로 안 넘기고 그냥 이거를 그대로 Make into System 한 다음에 여기까지 다 같이 Make into Page 하는 게 오히려 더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넘기더라도 너무 급하지 않게 넘겨도 괜찮잖아요. 이렇게 놓으면. 그 다음에 여기 너무 위에 있으니까 얘를 좀 내려줄게요. 마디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또 너무 넓죠. 그거 맞춰서 이제 이렇게 일일이 수정해주는 게 사실 더 좋아요. 왜냐하면 악보 마디수마다 그 걸려있는, 그 들어있는 그 노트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Make into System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파트보로 뽑았을 때 겹쳐서 보일 수 있다 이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봤을 때 어차피 그냥 넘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Make into Page로 바꿔주시고, 그러니까 넘긴다는 의미가 그냥 안 넘기고 보일 수 있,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Make into System, Make into Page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Make into System, 주로 많이 쓰는 건 Make into System, Make into Page 이거 두 개를 어, 제일 많이 쓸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페이지 안 넘어가게 이렇게 옮겨주고요. 이게 주황색 뜬다고 해서 어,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주황색 뜨는 것도 상관없는 겁니다. 빨간색이 뜨면 겹친다는 의미고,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이제 파트보가 수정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Make into System 옆장으로 넘어갔죠.
Make into system, make into system. 자, 이렇게 하면 그 파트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파트보는 거의 다 수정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이제 왼쪽 페이지로 놔두고 싶다, 그리고 혹은 페이지 수를 없애고 싶다, 그런 방법은 텍스트 들어가서 page number change 누른 다음에 new page number, 여기서 hide page number 한 다음에 이 페이지에서 넣어주면 여기가 왼쪽 오른쪽 느낌처럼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page number 지워줄 수도 있고요. 혹은 원한다면 여기 십 페이지 뭐 이렇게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어, 파트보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 옆에 브이에스라고 뜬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없는데 만약에 옆에 브이에스가 뜬다 그러면 넘길 때 조금 바쁘게 넘겨야 될 수도 있다, 좀 힘들게 넘겨야 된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파트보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랑 예를 들어서 지금 피콜로랑 플룻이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이 플룻, 피콜로의 그 파트보 양식을 그대로 플룻에 넘기고 싶다 그러면 parts, copy parts layout, 그 다음에 소스 파일의 피콜로를 플룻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OK 버튼 누르면 여기서 나눠진 마디수에 맞춰서 똑같이 나눠지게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파트보는 수정을 하면 거의 다 수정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거는 막 크게 다룰 거는 크게 없을 거예요. 여기서는 <clears throat> 주로 이거 auto break를 해도 되긴 하는데 이 auto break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거고, 주로 이거 make into system, make into page, 그리고 margin, optimize 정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조금 더 많이 넣고 싶다 그러면 전체 다 컨트롤 A 한 다음에 step size를 조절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총보 수정을 좀 가볼게요. 지금 총보가 엉망으로 돼 있어요. 막 겹쳐있는 것도 많이 보이고, 일단은 총보에서 일단 쇼, 일단 이 상태로 돼 있을 거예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겁니다. 진짜 보기가 많이 안 좋죠. 자, 이거를 일단은 보통 총보를 만들기 위해서 따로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스코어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해서, 그 다음에 주로 자, 오보의 first랑 second는 합쳐주고 클라 first second 합쳐주고 first second은 보통 많이 합쳐줘요. 어떻게 합쳐주냐? 오보 파노라마 모드로 바꿔서, 왜냐면 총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많으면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 많이 그 합쳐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파노라마 모드에서 오보, first, second을 다 클릭을 해주고 first, second 다 클릭을 해주고 홈, 나 note input 들어가서 이제 reduce 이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reduce 이걸 눌러주면 새로 이제 오보에 오보에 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이름 만들면 자동으로 알아서 두 개의 파트를 합쳐줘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나눠져 있던 게 이렇게 합쳐져 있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합쳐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다 편리하게 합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클라리넷도 이렇게 해서 reduce, 그 다음에도 클라리넷 해가지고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합쳐지고 바순도 reduce 바순 하면 이렇게 합쳐졌습니다. 그 다음 필요 없는 악기들은 과감히 지워주면 돼요. 그러면 엄청 많았던 악보가 일단은 많이 깔끔해질 거예요. 그 다음에 호른도 마찬가지로 이런 first, fourth까지 있는 거는 first, second 따로, third, fourth 따로 합니다. 또 first, second 따로, 그 다음에 third, fourth 따로, 그 다음에 트럼펫도 마찬가지로 first, second, 그 다음 트럼본은 그냥 놔둘게요. 그러면 first, fourth까지 없애고 트럼펫 first, second 이렇게 해서 delete 하면 좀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총보도 겹쳐져 있던 게 그나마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그 다음에 총보도 전체적으로 이제 컨트롤 A 누른 다음에 레이아웃, optimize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space를 마련해 줄 거예요. 이제, 이제 겹치는 거 없이 보여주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봤을 때 사실 이런 부분 일 페이지 때는 악기들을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숨기는 게 없어져야 되고요. 없어야 되고, 근데 이 페이지부터는 사실은 필요 없는 악기는 숨겨도 상관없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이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이 페이지에서 내가 안 나오는 악기는 없애겠다. 그럼 hide empty stop 누르면 자동으로 없는, 나오지 않는 악기들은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어, 지금 봤을 때 뭐 그렇게까지 없어져야 되는 부분이, 예를 들어 이 부분 letter C부터 보면, letter C 이거 세 부분을 보면 hide를 해놓고 하면 이렇게 많이 줄어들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여유가 된다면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 make into page로 해놓고 이 정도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한 페이지에도 두 개를 이렇게 놔둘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놔두면 오히려 그 페이지 수도 줄기도 하고 그리고 보기도 더 편하고 그런 식으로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첼로 베이스랑 그 다음 관, 목관만 있는데 굳이 이 없는 악보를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한 다음에 hide stop 누르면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make into page 이렇게 하면 한 페이지에 이렇게 합쳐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악기도 이렇게 해서 make into system 혹은 make into page 누르면 이렇게 바뀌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이제 최종 결과물이 나오냐면, 제가 최종으로 한 거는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이제 필요 없는 부분 다 지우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한 페이지에 세 개씩 넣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일부러 이렇게 놔둔 게 어차피 지워봤자 애매하게 공간이 남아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보여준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은 대부분 첫 장이나 마지막 장은 전체 모든 악기를 다 보여주는 게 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또 만들었던 악보 중에 하나가 Farewell 이 악보인데, 이 악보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악보 같은 경우에는 한 페이지에 두 개씩 이렇게 넣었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이제 다 나간 뒤기 때문에 맨 마지막 솔로 있을 때는 이렇게 한 페이지에도 한 여섯 개까지도 이렇게 넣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총보를 만들게 된다면 이제 총보 면수도 줄어들게 되고 지휘자 입장에서도 보다 보기 편하게, 악보가 보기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지휘할 때도 훨씬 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용을 하면 제가 이용하는 주 메뉴는 이 레이아웃 부분이다. 이 정도만 알고 그 다음에 파츠 이 부분은 알면 보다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파트보를 생성시키는 게 X 버튼 누르면 자동 형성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없는 파트보로 만들고 싶다. 예를 들어서 타임라이터 하나 볼게요. 타임라이터에서 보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게 타임라이터 따로 벨 따로 이렇게 있는데 벨하고 타임라이터랑 합쳐서 같이 파트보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파트보 눌러서 New Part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벨하고 타임라이터 이렇게 두 개 넣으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벨하고 타임라이터가 들어있는 파트보가 자동 형성이 되고, 얘 역시 레이아웃에서 optimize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뭐 필요한 부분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지만 나중에 수정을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이건 수정이 좀 많이 필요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파트보를 형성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이제 파트보가 나왔으면 이제 파트보를 이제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파트보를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내보내기를 해야 되는데, 피디에프 파일 내보내기 하는 방법은 파일 누른 다음에 export 피디에프, score only 누르면 스코어만 이제 export 되고요. 그 다음에 export parts only, separate part 하면 이제 파트별로 하나씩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어, export가 됩니다. 그 다음에 스코어를 하면 이런 식으로 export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export가 되고요. 그다음 파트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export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보기 편하게 그 인쇄가 되겠죠. 이런 과정이 바로 그 이번 강의 시간 때 다뤘던 다루는 음, 파트보와 총보의 전체적인 예, 내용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조금 더 그, 어, 많이는 안 다루게 되겠지만 좀 유용한, 그러니까 예를 이 조 관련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클라리넷 에이 클라로 되어 있는 악보를 B 플랫으로 바꾼다든지, 뭐 C 트럼펫으로 되어 있는 걸 B 플랫 트럼펫으로 바꾼다든지, 그것부터 뭐 테너 악보 되어 있는 거를 낮은 자리표로 바꾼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간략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